설 연휴 동안 딥시크 충격이 어마어마했습니다. 딥시크 충격이 나온 그날 나스닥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고요. 이때 시초가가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기술주들이 대거 폭락했고요. 나스닥 주봉도 이십 선까지 한 번에 밀려버렸습니다. 일봉은 전고점을 뚫으려고 하는 중요한 부분에서 확 밀려버렸고요. 지금 이렇게 전고점을 뚫으려고 세 번 이상 try를 했는데 전고점에서 계속 막히면 뚫지 못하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죠. 투자자들이 아 여기서 더 이상 못 가겠다 하면서 심리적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습니다. 갭으로 육십 선을 이탈하고 나서 재차 올라왔지만 갭만 소폭 메우고 다시 매도 물량에 밀려 내려갔고요. 윗꼬리가 긴 음봉이 나왔습니다. 좋은 신호로 해석될 순 없죠. Let's go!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이상 폭락했는데요. 심각한 수치입니다. 칠월에 반도체 사이클이 한번 무너지고 나서 그 이후에 이백사십 선을 지속적으로 지켜주면서 그 위에서 up and down 횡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 횡보한 이백사십 선을 갭으로 뚫고 한 방에 내려갔습니다. 갭으로 주요 지지 라인을 뚫고 내려갔다는 건 얼마나 안 좋은 시그널인지 아실 텐데요. 단기 반등에서 갭을 뭐 메꿀 수도 있겠지만 이미 심리가 무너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주봉상 다음 지지라인 사천삼백 포인트까지는 열려있다고 생각하고 차트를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 자리까지 단기간에 가지 않고요. 열려버렸다는 사실이 가장 큰 이슈겠죠. 엔비디아 일봉 차트인데요. 작년 한 해를 이끌었던 에이아이 섹터 대장주 엔비디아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딥시크 충격 첫날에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요. 하루 만에 시총이 오천팔백구십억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한국으로 치면 삼성전자 세 개 회사가 사라진 거고요. 전세계 주식상 최대 시총 증발이었습니다. 다음 날은 낙폭 과대로 인해서 뭐 플러스 팔 퍼센트 정도 급등했고요. 급등한 이유는 딥시크에 관해서 추가적인 분석이 필요하다는 의견, 그리고 딥시크도 결국 엔비디아 지피유를 사용했고 사양과 무관하게 반도체 수요 자체는 증가할 것이고 딥시크 자체가 에이아이 시장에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일 거라는 분석 때문인데요. 결국 낙폭 과대에 대한 이유를 만든 거고요. 다음 날에 또 재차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하락. 중국에 대한 반도체 판매 규제 검토가 시행됐고 규제 시에 매출 타격도 불가피하기 때문에 또 하락했습니다. 딥시크가 엔비디아 구형 반도체를 사용했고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에이아이 등 관련 데이터 유출 여부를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소폭 반등, 또다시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하락. 관세 부과와 중국 딥시크 에이아이 칩 수출 제한 등 매출 감소가 우려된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또다시 하락했습니다. 결국 심리가 완벽히 꺾인 걸 볼 수 있고요.
중국에서 트럼프 취임에 맞춰서 딥시크를 발표한 것 같은데 에이아이 패권을 장악하려는 미국에 제대로 한 방 먹인 거고요. 이것 말고도 중국은 미국에 몇 방 더 먹일 카드가 있을 거라 보여지고요. 일단 딥시크는 오픈 에이아이 챗 지피티 대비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비용을 투자해서 만든 결과물이고, 굳이 엔비디아의 비싼 고성능 칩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이 엔비디아 주가에 큰 영향을 줬고요. 딥시크가 뭐 구라다 아니다 말이 많고 추가적인 조사도 계속 진행된다고 얘기를 하지만 중요한 건 딥시크를 통해서 에이아이도 저비용으로 구상할 수 있다는 사실이 알려진 게 가장 큰 이슈입니다. 굳이 비싼 엔비디아 칩을 써야 할 이유가 사라진 거죠. 그리고 딥시크의 화웨이가 개발한 지피유인 어센트 칩이 사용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또 한 번 충격을 줬습니다. 딥시크가 엔비디아의 뭐 에이치 백 지피유를 밀수해서 기술 발전시켰다는 말도 있지만 반대로 화웨이의 어센트 칩을 썼다는 말이 있습니다. 결국 엔비디아나 미국 기술 도움 없이 중국 자체적으로 에이아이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사실이 되는 거고요. 이게 사실이라면 엔비디아 매출은 당연히 꺾을 것이고 엔비디아 대비 가격도 저렴하니 중국의 어센트 칩으로 글로벌 수요가 몰릴 수 있습니다. 미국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통해서 에이아이 선두로 나서려고 했는데 거기에 브레이크가 걸린 거죠. 시장의 인식 또한 더 좋고 비싼 고성능 칩으로 에이아이를 개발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약 오백만 달러의 저비용으로 오픈 에이아이처럼 비슷한 급으로 만들 수 있네 라고 인식이 바뀌게 된 거죠. 여전히 시장 지배력은 엔비디아가 크겠지만 엔비디아 차트 고점론에 더 힘을 실어주는 언급들이죠. 다시 엔비디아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 그럼 엔비디아를 이제 팔아야 하나? 그건 아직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두 가지 관점으로 차트를 면밀하게 바라봐야 된다는 거고요. 첫 번째는 에이아이 개발 비용 절감으로 인해서 결국 시장이 커질 거고, 그렇게 되면 반도체 관련 수요가 증가하면서 매출이 자연스럽게 증가할 것이다. 이런 관점이 있고, 반대로 미중 갈등의 일환으로 미국이 중국에 대한 규제가 심해지면 결국 엔비디아 입장에서 큰 시장인 중국 시장이 사라질 수 있다는 점, 중국에 대한 수출 규제가 결국 엔비디아 실적이 중장기적으로 타격을 입을 거라는 점입니다. 차트 보기 전에 매출, 주당 순이익 예측치를 한번 보면요. 이때까지 엔비디아는 항상 예측치를 넘어서는 매출과 주당 순이익을 보여줬습니다. 엄청난 성장이었고 작년 한 해를 이렇게 이끌었습니다. 이렇게 현재만 보면 전혀 걱정할 게 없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주당 순이익 서프라이즈 퍼센트는 지속적으로 현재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만 해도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던 게 점점 줄어들면서 이제는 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럼 앞으로 시장의 기대치를 점점 더 충족하기 어려울 것이고 주가도 신고가를 더 만들 수 없다는 시장의 우려가 계속 커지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 당분간 엔비디아 주가가 오르기 어렵고 매수 관점으로는 볼 수 없다는 시각이 생기는데요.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엔비디아 월봉 차트를 보면 일단 월봉상에서 다음 지지 구간인 팔십팔 불까지는 열려버렸습니다. 하지만 작년 한 해를 주도한 만큼 한 번에 무너지지는 않을 것이고 이평선과 차트의 갭을 맞추면서 지지부진하게 하락할 수 있고요. 주봉에서도 기술적으로 이십 선을 갭으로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주봉상에서도 단기적으로 백팔 불까지는 열려버렸고요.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이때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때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감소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하락에는 이때까지의 거래량을 다 뛰어넘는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됐다는 거고요. 거래량과 차트를 합쳐서 한번 분석해보면 백 불 전후로 여기는 지지라인이 강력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너질 때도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일봉을 보면 이백사십 선 이탈은 주봉과 월봉에서 보면 조만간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작년 한 해를 주도했지만 재차 신고가를 돌파할 만한 그런 이슈가 없고요. 지금 딥시크 충격을 뒤집을 만한 변수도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뭐 갭을 메꿀 수도 있겠으나 아까 보여드렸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처럼 이백사십 선 부근을 계속 움직이면서 이탈하고 회복하고 그런 흐름을 반복적으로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에이아이 버블이 꺼지는 것은 아니라 과도한 기대감과 매출로 올랐던 엔비디아가 서서히 식어가면서 제이의 엔비디아, 제삼의 엔비디아가 탄생한다는 거죠. 훨씬 더 저렴하고 우수한 성능을 지닌 에이아이용 칩을 개발하는 회사들이 많아질 거란 얘기고요. 뭐 국내에서도 네이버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 게 그런 이유인 거죠. 결국 엔비디아 주가는 이월 이십육일 실적 전후로 큰 분기점이 되겠고요. 과연 매출과 주당 순이익이 예측치를 뛰어넘느냐, 그리고 주당 순이익 서프라이즈율이 얼마나 되느냐, 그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보수적 시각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안녕.
왈.